안녕하세요. 필통을 훔쳐간 바다라쿤의 바다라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필기구는요, 바로바로 짜잔, 쿠루토가 KS입니다. 네, 쿠루토가 KS도 여러분들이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뭐 가격대도 괜찮고, 그리고 뭐라 그래야 되지? 지금까지의 쿠루토가와 조금 다른, 이제 쿠루토가 기능의 흔들림을 조금 제어시킨 그런 기능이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실제로 써보시면 아직까지 좀 느껴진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확실히 조금 달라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직접 써본 결과는 그래도 옛날, 그러니까 제일 처음 쿠루토가 스탠다드 보다는 굉장히 개선되었다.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일단 한번 디자인부터 보여드릴게요. 검은색은 0.3이고요. 이 파란색은 0.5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사용감이 좀 있어 보이죠? 제가 KS를 좀 주로 사용하고 있어서 그립에도 조금 먼지가 묻고 그랬네요. 쿠루토가 0.5. 아이고, 흔들린다. 이런 식으로 0.5도 검은색 바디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그냥 가볍고 가격이 한 4,000원대로 이제 네이버에서 팔고 있거든요. 거의 4,000원에서 배달비가 3,000원이 추가되네요, 대부분. 근데 배달비를 좀 빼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대부분 요즘은 어느 문방구나 다 KS 하나쯤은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이 아니지, 이거 나온 지가 좀 됐으니까 제가 구매할 때만 해도 KS가, 제가 그때 한국에 있었나? 구매할 때? 한국에 있었을 때 아마 문방구에 꽤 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그냥 직접 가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싼 제품들은 오히려 인터넷보다 직접 가서 사는 게 이득입니다. 인터넷에서 사면 더 비싸요. 네, 이런 식으로. 물론 직접 이제 찾아갈 수 없는 경우에는 인터넷으로 구매해야 되겠지만, 그런 경우에는 한 7,000원 정도로 확실히 가격대가 확 뛴다 라는 거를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되게 디자인적으로는 그냥 고무 그립이 좀 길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클립 부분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0.3, 쿠루토가 0.3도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0.3은 심을 얼마나 안정적이게 잘 잡아주냐가 관건이라고 제가 항상 0.3 샤프를 리뷰할 때 말씀드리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꽤 잘 잡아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0.3 쿠루토가 KS 제품 이 검은색 바디를 주로 사용하고요. 0.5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무난하게 쓰고 싶을 때 쓰는 정도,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실사용 후기는 그렇다는 겁니다. 0.3도 나쁘지 않다. 그런 안정감이 있다. 0.3 샤프심의 고질적인 문제인 그런 샤프심의 불안정함을 그래도 잘 잡아주고 있다 라는 게 제 평가입니다. 그리고 이 검은색과 이 파란색 제외하고도 다양한 색깔로 이제 출시를 했으니까요. 뭐 한정판 있어요. 산리오 한정판, 뭐 그러니까 되게 캐릭터들 한정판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그런 것도 뭐 귀엽게 구매하셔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되게 한정판들 캐릭터들 뭐 제가 쓱 훑어봤을 때는 굉장히 귀엽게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한정판도 있다라는 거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매하실 때. 바로 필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한번 필기해 볼 건데요. 오늘은 0.5, 0.3 제품 이렇게 준비했으니까 0.5부터 한번 하시고 여러 뭐 필기 한번 해보고 일단 그 다음에 0.3, 여러분들이 0.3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대망의 이제 기대를 받게끔 <laughs> 나중에 필기하도록 하고 먼저 0.5부터 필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할 경우에는 찰칵찰칵, 아이고, 적당한 소리가 나오죠. 샤프심도 두 번 정도 클릭했을 때 이 정도 나옵니다. 한번 필기해 볼게요. 네, 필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역시 괜찮은 제품이고요. 일단 0.3도 한번 쓰고 이제 마무리할 때 같이 한번 평을 남겨보도록 할게요. 0.3입니다. 저는 한 3번 정도 클릭해 볼게요. 좀 더 잘. 네, 필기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제가 필기하시는 거 이렇게 보신 것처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필기감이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 이제 가성비로 가지고 계시면 이제 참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KS 같은 경우에는 그렇고 일단 0.3, 0.5는요 그냥 유격이 많이 줄어든 쿠루토가의 느낌입니다. 뭐 그래서 딱히 0.5에 대해서 뭐 평가를 내릴 게 딱히 없네요. 왜냐면 바디도 너무 가벼운 소재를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고 뭐 그립도 뭐 그냥 길게 길쭉길쭉 그냥 뭐 아무 문제 없이 잘 되어 있고 뭐 아까 말했다시피 뭐 말씀드렸다시피 뭐 새로운 KS 그러니까 쿠루토가 기술이 들어왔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뭐 체감이 좀 되고요. 그래서 0.5에 대해서는 그렇게 딱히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딱 그냥 적당한 쿠루토가 제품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0.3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제가 샤프심을 요즘 HB나 B를 사용하고 있긴 해요. 왜냐하면 제가 항상 2B 아니면 3B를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3B 0, 2, 아 2B인가? 0.32 2B까지 나오나? 3B까지 나오나? 잘 모르게 까먹었는데 어쨌든 그 정도까지 가면 샤프심이 뭐 버티질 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제품 좋은 0.3 샤프 제품을 써도 0 이제 막 2B 막 이 정도로 들어가면 이제 샤프심이 버티질 못하더라고요. 제가 뭐 아무리 가볍게 써도. 그래서 제가 B로 바꾸기 전에 2B로 썼을 때도 KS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비교적, 그러니까 비교적 부러지긴 부러지는데 비교적 잘 샤프심을 잘 잡아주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근데 너무 이제 2B로 넘어갈수록 이제 부러지는 강도가 좀 샤프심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B로 바꿨는데, B로 바꿨을 때는 물론 힘을 빡 주고 쓰면 당연히 부러지죠. 0.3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적당한 이제 세기로 눌러서 썼을 경우에 B는 현저히 2B보다는 확실히 잘 버틴다. 근데 그게 샤프심이 강도가 뭐 1 바뀌었다 해서 엄청 뭐 그래서 잘 안 부러지는 거다. 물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샤프가 얼마나 0.3 그 촉이 샤프심을 잘 잡아주느냐에 따라 또 다르거든요. 진짜로. 여러분들이 뭐 샤프를 많이 사용해 보시고 다양한 제품을 사용해 보시고 뭐 필기를 장시간 동안 해보셨을 경우에 느끼실 수 있으실 텐데 이게 샤프가 얼마나 샤프심을 안정적이게 잘 유지를 해주냐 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KS 제품 0.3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뭐 쿠루토가 제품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쿠루토가 제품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든다. 네, 저는 그런 평가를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쿠루토가 다이브는 가격 때문에 마음에 안 들고요. 쿠루토가 스탠다드는 너무 흔들려서 마음에 안 들고요. 그 쿠루토가 다이브와 스탠다드의 사이의 제품들은 다 조금씩 하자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그 영상에도 다 나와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제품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KS가 짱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이긴 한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KS가 짱인 것 같아요. 쿠루토가 안에서. 네, 오늘 영상 필기까지 이렇게 마무리 한번 해보겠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다라쿤 바이. 바바. 바바.